안녕하세요. 마케팅부 조아란입니다. 오늘 문화생활비 언박싱에 모신 게스트는 바로 황일선 디자이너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황일선입니다. 반갑습니다.
황일선 디자이너님 소개를 잠깐 해드리면은 현재는 대민음사 <laughs> 미술부의 이사님이시고요. 이 땡년차 디자이너시고 민음사에서만 15년차 고인물 <laughs> 그리고 극강의 내향형 인프피의 대명사. 제가 진짜 곁에서 지켜본 결과 인프피 확실합니다.
대문자 N이라고 하던데요. N.
대문자 I, 대문자 N <laughs> 다 대문자신 것 같아요.
N. 네.
<laughs> 근데 극강의 내향형임에도 불구하고 여기 이렇게 힘들게 와주신 이유가 있나요?
뭐 많이 사준다 그래가지고.
<laughs> 이사님에도 불구하고 이런 천진함이 있으시다.
<laughs>
<laughs>
진짜 뭐 많이 사주시더라고요.
네, 역대급 사줌으로 보답해드리고. <laughs> 아, 그리고 또 민음사 아니고 믿음사, 아니 믿음사 아니고 민음사입니다 편이랑 출근길 또 책 추천에도 이렇게 짧게 출연해주셨지만 엄청 임팩트가 있어가지고 <laughs> 저 나른 좌님 누구시냐 댓글로 많이 달렸었거든요.
네. 네.
<laughs> 지금 비웃으시는 거 아니죠? <laughs> 그래서 원래 언제부터 이렇게 나른하셨던 거예요? 20대 때도 이렇게 나른하셨는데 10대 때부터 이렇게 나른하셨었나요?
항상 나른하지는 않아요.
어? <laughs> 저는 늘 나른한 모습밖에 못 봐가지고.
<laughs> 항상 나른하진 않아요.
언제 안 나른하세요?
항상 나른한가? <laughs>
또 민음사 하면은 떠오를 만한 그 시그니처 굵직굵직한 표지 디자인들을 또 많이 해주셨잖아요. 역대 서울국제도서전 노르웨이 숲이나 하루키 시리즈들, 그리고 여기 이렇게 The Essential 시리즈도 네.
제가 했습니다.
예. <laughs> 그리고 이렇게 뭐 짬짬다리 이렇게는 뭐 눈 감고도 하시고. <laughs> 그러면 오늘은 민음사 미술부 캡장 <laughs> 황일선 디자이너와 함께하는 고인물 디자이너 문박싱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고인물 디자이너답게 기능적이면서도 되게 멋을 잃지 않는 디자이너 템들을 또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 한번 시작해볼까요? 제가 민음사 편에서 인터뷰를 하러 이사님 자리에 가봤을 때 엄청 깔끔한 느낌은 아닌데 너저분하게 어질러져 있는 느낌은 또 아니었거든요.
대충 청소해가지고 그런 거예요, 그냥.
온다고 해가지고. 아니 근데 평소에 가봐도 그렇게 또 무질서하진 않더라고요. 그 무질서 속에 질서를 잡아준 아이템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알겠습니다.
네.
우씨. 인포캐빈 주문 제작 원목 책꽂이입니다. 이거 소장하고 있어요. 책상에 제일 가까운 데다가 놓을 만한 책꽂이가 있을까? 있으면 좋겠다. 그다음에 저는 이제 중요했던 게 좀 높이 올라왔으면 했거든요. 그렇게 하려면 원목으로 해야 되겠다. 주문 제작으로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는 거. 여기는 책들 수납하고 여기는 누워있는 책들 놓을 수 있게끔. 생각보다 많이 무겁진 않고 되게 튼튼해요. 견고하고.
진짜 평생 쓸 수 있겠네요.
네, 평생 언제 죽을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할 때 뭐 쇼핑 호스트 같아요. 쇼핑몰.
맞아요.
그거요?
네, 그거예요.
평소에 일할 때 이렇게 좀 비켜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모니터 보고 이렇게 하다가 제일 바로 옆에 제가 읽어야 될 책들이나 좋아하는 책들, 근데 이제 읽어야 될 책들 놓았는데 안 읽고 있다 그럼 좀 압박감이 느껴지죠. 얘 언제까지 꽂혀 있을 거냐 이거. 그리고 여기 인포캐빈 로고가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 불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사장님한테 저 이거 로고 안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기성품 같아 보이는 것 같아갖고 그랬더니 요즘에 귀찮아서 안 넣고 있대요. <laughs> 괜찮잖아요?
그럼 이제 책꽂이에 꽂혀있는 책 중에 가장 소개하고 싶은 책 있으면 한 권 소개 부탁드릴게요.
제가 심경호 선생님 책 좋아하는데 선생님이 쓴 책을 낸다고 해요.
기행 시리즈.
사심을 넣어가지고 하겠다.
하겠다.
왜냐면 제가 팀장이니까 그런 거 제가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는 없지만 다른 디자이너 분들한테도 얘기해요. 하고 싶은 거 있으면 얘기하라 그러면 저한테 톡으로 나 이거 하고 싶다. 저도 그렇게 할 수 있잖아. 그렇죠? 그래서 내면기행이라는 이 책은 옛날 분들이 자기 묘비에 남기고 싶어 했던 묘비명을 소개하고 그 사람의 인생, 생각에 대해서 소개되어 있는 책입니다. 가까이 놓고 있으면 죽음을 생각하게 돼요. 생각하면은 좀 그날의 하루가 좀 달라지는 그런 게 있어요.
어떻게 달라져요?
어떻게 해요? 달라지냐고? 사실 이제 이 책을 어떻게 디자인을 할까 연작 개념에서 생각을 했었는데 첫 권은 묘비니까 산소 같은 데 가면은 비 오는 날 더 감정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게 떠올렸으면 좋겠다 싶어서 그런 사진으로 썼고, 묘비에 보면은 이 검정색 배경에 각을 하잖아요. 백박으로만 단정하게 했어요. 그래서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럼 그 이후에 두 번째 산문기행.
네, 이거 읽었어요?
이것도 좀 재밌게 봤거든요. 그때 한창 등산 다닐 때. 여기도 거의 전국 팔도에 있는 모든 산들이 나와 있고 그의 기행기.
아, 네. 기행기. 네, 이 책도 마찬가지로 어디 산을 갔을 때 나무들이 되게 많고 그래가지고 들어가기 전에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표지에서 보여주고 싶었다.
근데 지금이랑 진짜 다르다고 느낀 게 보통은 이제 산 저만 그런가요? 약간 정복하러 가잖아요. <laughs> 정상 찍으러 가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런 관점이 전혀 아니어서 되게 새로웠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지. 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좋아하는 네이처 리빙의 양모 먼지털이개입니다. 작은 거예요. 이게 가격은 되게 저렴한데 디자인이 예쁘잖아요.
뭔가 마음이 편안해지는 비주얼이야.
요거는 대나무 플라스틱 아니고요. 또 나무예요. 물론 made in 뭐라고 적혀 있지만 회사에 책이 많다 보니까 책꽂이 보면은 그 안에 먼지들이 많이 쌓이거든요. 그럴 때 얘 싹 넣어 이렇게 한 번씩 해주고 그러면 먼지가 정말 정리가 잘 돼요.
그 먼지들은 어디로 가요?
공기청정기로.
<laughs>
보통 이제 바닥 청소나 이런 청소하기 전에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위에 있는 먼지를 이런 걸로 한번 이렇게 싹싹 싹싹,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털고 이렇게 이렇게 털고, 제 옆에 이렇게 우측에 있어요. 이렇게 딱 걸려 있어요.
근데 이게 소자라고 하는데 엄청 크네요. 가끔 사면은 되게 얇은 거 올 때가 있거든요. 너무 작은 거.
아니 중짜인가?
또 제가 알기로는 미술부에서 또 알아주는
앱등이는 아니에요. 그 정도까지는.
<laughs> 근데 혼자 또 유일하게 맥 쓰시잖아요, 미술부에서.
네. <laughs>
애플하면 또 디자인이잖아요. 또 애플을 해치지 않는 그런 아이템들로 소개를.
나 처음 봐, 얘. 키크론의 K10 블루투스 기계식 적축 키보드입니다. 적축이라서
사무실에서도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적축 쓰고 있거든요, 사무실에서.
네, 네, 네. 그래요? 기계식?
네. 근데 이렇게 좋진 않아요.
요즘에 예, 예, 예?
이렇게 좋진 않아요.
이렇게 아, 그래요?
네.
이걸로. 근데 적축 중에서도 치다 보면 되게 장난감스러운 애들도 있거든요. 경박스러운 애들. 근데 얘는 그렇지는 않아요. 살짝 고급감이 있네요. 좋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여기 보면은 command key 맥하고 호환성이 굉장히 높다. 전혀 문제없이 쓸 수 있다. 디자인도 보시다시피 굉장히 깔끔하고 예쁩니다.
처음 기계식 키보드 구매하시기 시작할 때 제일 많이 사용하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적축이라서 이렇게 부담 없고.
근데 또 미술부는 이거를 막 이렇게 치는 또 부서는 아니어가지고.
저희도 매일 쓰고 매일 써요.
아, 매일 쓰긴 하지만 이게 주된 작업 아니잖아.
매일. 네. 저 메일 엄청 많이 오는데.
받기만 하시는. <laughs> 쾌적한 작업과 빠른 회신 네, 부탁드립니다.
너무 많이 와.
아, 그리고 다음은
네. 제가 엘라고 제품을 되게 좋아하는 편인데 휴대폰 케이스도 팔고 맥 전용 케이스도 팔고 액세서리들 많이 하는데 엘라고가 제일 퀄리티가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맥용 가격도 그렇게 흉악하지 않고.
디자인도 깔끔하고 그래서 이번에 구매하신 제품은 귀여워.
엘라고의 애플워치 충전 거치대입니다. 여기에다가 여기 안에다가 그 동그랗게 생긴 거 애플워치 충전하는 게 있어요. 그걸 여기다 끼워 놓으면 자력으로 인해서 같이 충전이 됩니다. 이게 클래식한 옛날 맥킨토시거든요. 색깔도 되게 비슷해요. 진짜 원래 색이랑 되게 비슷해요.
원래 색이랑
저도 이런 맥킨토시를 사용을 했었어요. 대학교 2학년 때 97년도였나? 저도 아직도 기억나는 게 아버지랑 같이 애플 대리점에 가가지고 아버지가 사주셨던 기억이 있어요.
<gasps> 그 맥은 안 가지고 계시죠?
거금을 들여가지고 팔았어요.
팔았어요.
대학교 4학년 때 잘 팔았어요. <laughs> 좋은 가격에.
아. <laughs> 그리고 또 자리에 고충이 있으시다고 들었어요.
저희 회사가 삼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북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제 자리가 북쪽 끝에 되게 고독한 자리. 덥고 춥고 막 춥다가 오후 되면은 막 더워져요. 그래가지고 제 자리에는 난로도 있고 선풍기도 있고 같이 다 있어요.
저는 그래서 가장 좋은 자리에 앉으시는 게 아닌가 생각했는데 저희
좋은 자리는 맞아요. 좋은 자리는 맞아요. 좋은 자리는 맞는데 고충이 좀 있죠. 네.
그게 또 어떤 이사님이라는 자리에 맞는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좋지만 고충이 있다.
좋지만, 아, 그러네요. 오, 네, 네, 맞아요.
<laughs> 그래서 준비했어요.
꽤 크네요. <laughs> 부시는 거 아니야?
그렇게 막 힘으로 하면 안 되지. 해봐요. 이거는 루메나의 탁상용 무선 선풍기. 색상은 포레스트 그린이에요. 근데 얘가 되게 오래 쓰더라고요. 시원하고 20시간이나 쓸 수 있대요, 이거.
1단으로. 근데 보통 사무실에서는 에어컨 트니까 1단으로 놓으면은 딱 시원하더라고요. 그 이상으로는 틀 일이 많지가 않아요. 근데 뭐 꼭 그 더운 자리 아니어도 조그만 선풍기 하나씩 요즘 다 사무실에 여름에 두고 쓰시니까
들고 다녀도 될 만큼. 네, 네.
가볍고. 그리고 진짜 이거 선풍기는 무조건 분리가 잘 돼야 돼요. 여기 먼지가 엄청 껴가지고 날이랑 이 사이에. 근데 이거는 쉽게 분리가 된다고. 됐다.
아, 오케이.
이렇게 분리가 쉬워서 이렇게 날 닦아. 그 먼지 털이로 <laughs> 한 번씩 해주시면 돼요.
아니, 얘는 물로 씻어야 돼, 물.
<laughs>
세제로.
지금 너무 틀고 싶네요.
그 다음에 짜잔. 요즘에 제가 좋아하는 요거는 모스큐 가정용 무선 포충 등이라고 합니다. 모기 잡는 등이에요.
이거는 진짜 찐으로 지금 이미 집에서 사용하고 계시다고 너무 추천하는 제품이라고.
네. 네네. 부서 차장님께서 자기가 이걸 샀는데 너무 좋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주문했어요.
아니 저는 이게 훨씬 더 그래도 크기가 꽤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렇게 작은데도 모기가 잘 잡힌다는 말씀이신 거죠?
네네. 모기뿐만 아니라 벌레들이 많이 있어요.
오. 그래서 여기 UV 파장으로 벌레를 유인해가지고 전기로 타닥 죽이는 그런 구조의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제품인 것 같아요.
높이는 한 요 정도가 적당하다고 해요. 1m 정도 바닥에서.
바닥에서.
근데 약간 공장에서 볼만한 디자인은 또 아니어가지고.
저는 너무 작아서 간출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첫날은 한 마리인가 들어가 있었어요. 한 마리인가. 근데 지금은 많아요. 그래가지고 어제도 저희 딸이 이거 좀 청소하면 안 되냐고 <laughs> 계속 이렇게 탁탁탁탁 털어가지고 했습니다.
<laughs> 또 당연한 얘기긴 하겠지만 <laughs> 평소에 그림 같은 거 보는 거 좋아하신다고.
이제 주요 업이다 보니까 관심 가지고 모든 걸 보는 편이죠.
그러니까. 왜냐면 저도 느꼈던 게 어느 날 이렇게 현대미술 젊은 작가들 뭐 사진전, 회화전 이렇게 갔는데 생각보다 저희 회사 표지에서 봤던 그림들이 진짜 많아가지고 아 이게 되게 핫한 그림들을 많이 사용하는구나 라는 걸 그때 좀 느꼈거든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회화 작가들하고 직접 작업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 소개하고 싶은 사진가들 있으면 표지에 사용하려고 하고 있고, 현 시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작가들이 어떤 생각이랑 어떤 문제의식을 가지고 작업들을 하고 있는지 서로 영향도 주고받고 옮기고도 싶고, 처절한 몸부림까지는 아닌데 그렇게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오늘의 젊은 작가 시리즈 같은 경우는 회화, 이 작가 총서에는 사진 작업 많이 사용하고 있고 그래서 그 작품들 이렇게 시리즈만 보고 있어도 요즘 회화, 사진 이런 것들 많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작가 총서?
그래서 또 도서전에서도 그림이나 일러스트를 많이 판매를 하는데 거기서 또 구매하신 게 있다고.
아, 맞아요. 예. 도서전 가면은 제가 항상 그림을 한 개씩 사긴 했어요. 작년에 이 그림을 샀었어요.
오.
오래 볼 수 있도록 해야겠다 생각하고 액자를 해야지 했는데 액자를 계속 못한 거예요. 책탑에 앉아있는 이제 책 보는 소년 그림인데 색감도 예쁘고 의미도 있고 해서 액자를 사주신 거죠?
네, 그럼요. <laughs> 액자를 구매하였습니다.
이거 마음에 들어, 어떡해. 유어그라피의 슬림스테디입니다. 됐다. 짠, 짠, 짠. 자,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깊이감이 있는 액자고, 사이드 프레임 두께도 제 기억으로는 두 가지였던 것 같고, 나무 색깔은 6가지.
이게 저도 이런 포스터 같은 거 예쁘니까 늘 사는데 액자를 무조건 해야지 이렇게 오래 볼 수 있고 훨씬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뭔가 느낌이 안 나더라고요.
어쨌든 좋습니다. 오! 좋아. 이게
그러면 이제 마지막이자 메인이죠. 혹시 최근까지 이렇게 디자인했던 책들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책이 있을까요?
사실 가장 최근에 한 게 일이란 무엇인가 이 책이거든요. 고동진이라는 삼성전자 전 사장님, 본인이 38년간 회사 생활하면서 사장이 되기까지 있었던 여러 가지 에피소드들, 후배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은 성공에 대한 노하우들, 그런 것들이 담겨져 있는 책이에요. 이분 책을 회사에서 한다는 거예요. 되게 바빴거든요, 그때. 근데 또 욕심이란 게 하고 싶다. 아, 이렇게 <laughs> 나 유튜브 나가면 제가 막 하고 싶은 거 제가 다 한 걸로 나가는 건 아니겠죠?
그렇게 나가요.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급하게 들어온 일들은 디자이너들이 좋아하지 않습니다. 다른 분들도 다 마찬가지겠지만.
그래서 대신 하신 거죠.
그래서 그냥 제가 한 것도 있지만 솔직히 이제 하고 싶은 것도 있었어요.
네. 한창 이 작업을 하실 때 너무 고동진 대표님한테 빠져 계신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큰 사람이야. 막 그래서 밑도 끝도 없이 저한테 너무 큰 사람이라고 막 그래가지고 너무 웃겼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지금도 여전하시죠?
저 사인도 받았어요, 그저께.
보통 잘 안 그러시잖아요.
처음이에요, 처음. 제가 직접 해달라고 한 건 처음이었어요.
근데 진짜요?
사장님이 제가 꼭 가서 사장님을 봤으면 좋겠다고 한 거예요. 그런 느낌을 디자이너가 받았으면 좋겠다. 좀 일리가 있다. 가서 인사를 하고 회의를 같이 했죠. 되게 좋았어요. 엘리베이터에 딱 들어가서 악수를 하고 인사를 하는데 사람이 너무 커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우라가 엘리베이터에 가득 찬 거야.
딱 아우라가 있었고. 그 아우라 받아서 한 번에
그래서 그날 바로 생각났던 표지가 요거 스케치였어요. 근데 이 책을 보고 과연 내가 어떤 목표를 갖고 살았는가, 나는 뭐가 되게 해야겠다, 나는 뭘 꼭 이뤄야겠다, 목표를 갖는다는 거에 자체에 대해서 제가 약간 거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살아야 되나?
저도. 왜? 목표가 있어야 되나?
그러니까 그런 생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가장 인상적이었던 거는 저도 그 목표를 세우지 않았기 때문에, 목표가 없었기 때문에 뭔가를 해내고도 내가 한 게 맞나? 라고 의심하고 갈대처럼 흔들렸던 이유가 내가 스스로 목표가 없었기 때문에.
자기,
요즘은 좀 놀아야 된다고 욜로라는데? 욜로 하고 요즘은 또 아닌가? 그래도 투자해야 된다는데? 투자하고 <laughs> 이런 식으로 하면서도 뭔가 불안한 마음이 계속 있었던 이유가 목표를 제가 가지고 있지 않아서 그랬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책 보면서 가장 크게 했던 것 같아요.
나한테 또, 지난번에 인사하고 가는데, 또 뭐야? 딱 그런 거야.
심쿵심쿵. <laughs> 오늘 이렇게 황일선 디자이너와 함께 고인물 디자이너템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오늘 이렇게 메인으로 출연해보신 소감이 어떠세요?
소감이요?
네.
재밌었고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드릴 수 있어서 기뻤고, 그리고 좋은 얘기 해야 되는 거죠.
뭐 안 좋았던 것도 있으면 얘기해보세요.
아니 안 좋은 건 없었어요. 안 좋은 건 없었고, 이것저것 생활비로 뭐 필요한 것들 사주신 것도 너무 좋았고,
돌아가셔서 그러면 좋았다는 얘기 팀원들한테도 해주시고 또 섭외도.
이걸 그러니까 네, 그렇게. 그래서 저는
이사님만 믿겠습니다.
약속이요?
그럼 오늘 문화생활비 언박싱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미있는 <laughs> 게스트와 기가 막힌 아이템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언제까지?